제가 이제 지도를 하면서 많이들 하는 실수들 그리고 좀 주의사항, 스파링 꿀팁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만, 엄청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세 가지 정도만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. 네, 안녕하십니까. 구대일 이윤준 관장입니다. 오늘도 저희 팀 주장 민호와 함께 하겠습니다.
그래서
오늘도 이제 오랜만에 테크닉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, 제가 이제 지도를 하면서 많이들 하는 실수들 그리고 좀 주의사항, 스파링 꿀팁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만, 엄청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세 가지 정도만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. 첫 번째는 눈을 봐라예요. 눈을. 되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의외로 눈을 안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특히 복싱 했던 사람들, 특히 뭐 복싱하고 인파이팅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 사람들이 이제 딱 땡기고 뭐 턱을 보거나 가슴을 보거나 이렇게 하거든요. 복싱일 때는 뭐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MMA에서는 막 페이크들이 너무 많잖아.
네, 맞습니다.
제가 계속 올리고 있는 뭐 이런 것들이라든지 치고 태클이라든지 요런 페이크들에 조금 눈을 안 보면 반응을 좀 못해요. 그런 부분도 있고, 눈을 봐야지 이 새끼가 쫄았는지 아니면 좀 힘이 남아있는지 아니면 무슨 꿍꿍이가 있는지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. 눈을 봐야지. 이게 가슴팍 보고 그냥 이러고 있으면, 이렇게 난타 치면 뭐 two high 같은 거 해봐. 이런 거 할 때 조금씩 반응이 늦어져요. 내가 좀 반응을 못해. 차라리 좀 눈을 보면서 턱을 들란 말이 아니라 턱을 그냥 이렇게 두턱 이렇게 탁 이렇게 당겨놓고 등을 이렇게 오목레드처럼 말아. 그 상태에서 눈을 보면서 전체적인 시야를 보면서 싸우는 거예요. 주변시로 싸운다고 하잖아요. 턱 당기고 눈을 보고 이 전체적인 분위기와 심리적인 것과 얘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생각을 하면서 스파링을 해야지 어이없는 거에 막 제가 당하거나 하지 않아요. 한번 해보세요. 이게 해보는 거랑 안 해보는 거랑 완전 다르고, 눈을 안 보던 사람 좀 뭐 어색해요 뭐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눈을 보면서 스파링을 한번 해보시면은 훨씬 더 달라진 움직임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두 번째 꿀팁은 이제 킥으로 먼저 시작하라 이거예요. 사실 뭐 이거는 케바케거든요. 내가 팔이 되게 길어. 그 상대가 나보다 작아. 그러면 뭐 잽이 먼저 닿을 거니까 보통 이제 잽을 먼저 맞춘 다음에 two를 치라 이런 스파링을 하잖아요. 근데 저희는 MMA잖아요. 킥도 쓰고 막 다양한 그런 건 무기들이 있어가지고 거리가 뭐 요 정도가 뭐 복싱에서의 일반적인 거리라고 하면 MMA는 킥이 있으니까 요 정도 된단 말이에요. 펀치가 기본적으로 이제 안 닿는 거리. 이게 스파링 때 요 정도지 시합에서는 이게 한 이 정도 돼요. 어설프게 잽 먼저 가려고 하다가 이제 카운터 맞고 그렇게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 생각에 더 좋은 거는 킥으로 먼저 닿아라, 상대방한테. 멀리 있잖아요. 허공에다가 물론 이렇게 좀 잽도 뻗는데 처음에 요런 거 먼저 닿는 거 시작하는 거예요. 후, 오른쪽 왼쪽 스위치하면서 얘 먼저 닿았어? 얘 먼저 닿았어? 그러다가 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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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앞발. 이렇게 건드려, 건드려. 그러다 거리가 잡히면 그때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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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요런 식으로 순서가 루틴이 있어요. 먼저 발로 좀 터치. oblique kick이 될 수도 있고 앞차기가 될 수도 있고 조금 터치 게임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툭툭 건드려. 손을 건드려. 그러다가 기회가 되면은 뽑고 기회가 되면은 태클하고 요런 식으로 거리를 순차적으로 좁혀 나가야 내가 조금 더 안전한 스파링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냥 다짜고짜 씩씩거리고 그냥 맞짱 뜨고 보면은 내가 크게 맞을 수 있는 리스크가 생기잖아요. 그게 아니라 처음에 스타트 할 때 멀리서 아예 안 닿는 거리, 안전한 거리에서부터 시작할 때 요거부터 닿게 하는 거야. 오, 그러면서 유인을 하는 거지. 와봐 와봐. 툭 툭. 그때 내가 카운터 치고 만약에 들어오면은 한번 싸워주고 또 빠졌어. 그러다 다짜고짜 또 펀치로 시작하지 말고 또 킥으로 먼저 가다가, 킥으로 먼저 가다가 그 다음에 또 펀치로 시작하고, 요런 식의 패턴을 하게 되면은 좀 스파링이 조금 더 스무스하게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마지막 세 번째 스파링 꿀팁은 태클을 하실 때 무조건 난타전을 해라예요. 난타전을 해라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어지는 얘기인데 거리가 멀어요, 생각보다. 킥도 있고 막 시계시계 차는데 이 와중에 이제 막 이렇게 레슬링 태클로 멀리서 이렇게 들어가면 와, 죽어버린단 말이에요. 이거 리스크가 너무 커. 그리고 이 사람은 카운터 knee kick이 아니라 그냥 뭐 로우 킥이나 미들 킥을 그냥 차려고 하는 상황인데, 역시 차봐 한번. 이런 상황인데 나 혼자 멀리서 이렇게 들어가다가 어우 이렇게 맞는 경우도 생기거든요. 이러다가 뭐 스파링 할 때 보면 코 부러지고 막 기절하고 막 살살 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고가 난단 말이에요. 근데 요거는 내가 시작 지점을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난타전 거리, 이 거리를 내가 만들고 나서 태클을 하게 되면은 이 사람이 카운터 knee kick을 쳐도 제 가슴팍에 맞아요. 그럼 여기서 태클 knee kick 해봐. 오, 그러면은 오히려 한 발로 서 있게 돼갖고 태클이 더 잘 되는. 물론 조금 이거는 무서우니까 좀 용기가 필요하거든요. 이거는 뭐 머리로 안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한번 마음을 좀 굳게 먹고 맞짱을 뜨러 가야 돼요. 태클을 하고 싶으면. 스파링을 하다가 내가 이제 나 태클 한번 들어가고 싶어. 그러면 태클을 치는 게 아니라 맞짱을 뜨러 가는 거예요. 이거 딱 하면 아까 이거 트터 눈 보고 그 다음에 맞짱을 떠. 그러다가 또 이제 분위기 보고 또 맞짱을 뜨다가 그 다음에 레슬링을 들어가줘야 혹시나 하는 카운터에 막 맞거나 아니면 실패하거나 그럴 염려가 없어요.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그거죠. 멀리서 상대방은 바보가 아닌 이상 sprawl을 할 거 아니에요. 멀리서 태클 하는 거야. sprawl을 해봐. 막 이렇게 이렇게 쳐주다. 이런 거 당해보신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거는 맞짱 뜨는 상황을 안 만들고 태클을 쳐서 내가 태클을 할 때 이 사람도 이미 100%의 힘으로 sprawl을 해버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맞짱을 떠. 이런 맞짱을 뜨는 분위기에서 이런 하이킥 같은 것도 나갈 수가 있는 거고. 맞짱 뜨다가 태클을 들어가줘야 훨씬 더 제대로 된 태클을 MMA에서 써먹어볼 수 있습니다. 이게 조금 가르치다 보면 뭐 복싱을 하다 왔던 사람이 MMA 하고 레슬링 좀 배웠다 온 사람이 MMA 하잖아요. 근데 그게 MMA에서 그대로 적용이 잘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다 그 상황에 맞춰서 써야지 잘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생각날 때마다 그런 간간한 팁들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틈틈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뭐 스파링 꿀팁 말고 뭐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것들 있으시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거에 대한 또 이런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고 할게요. 계속 영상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